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수많은 질병 가운데 어, 우리의 삶이 어, 있는 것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어, 모두가 건강한 것 같지만 어떤 이유에서든지 어, 건강을 잃고 우리가 질병으로 고통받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 그중에 파킨슨 병이라는 어, 질병이 있습니다. 도파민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을 생산하는 일종의 뇌 손상으로 인해서 오는 질병으로 우리가 원인을 알고 있습니다. 손발이 떨리기 시작하고 또 근육이 좀 뻣뻣해지고 그 결과로 몸의 행동이 좀 굳어지고 또 느려지는 그런 증상들을 우리가 겪게 됩니다. 어, 우리가 잘 아는 아주 유명한 권투 선수였던 알리와 같은 선수들이나 또 어, 교황과 같은 요한 바오로 이 세 같은 종교 지도자들이나 또 우리나라에 인기 있었던 로빈 윌리엄스와 같은 어, 배우들도 육십 대 전후에 나타나는, 대개 육십오 세 전후에 나타나서 대표적인 노인 질환인데요. 이 노인성 질환을 피해가지 못했습니다. 아직은 치료법이 불명하지 않아서 발병 후에 한 십오 년 정도 지나면 급격히 악화되고 또 목숨을 잃는 그러한 질병으로 우리에게 전해져 있습니다. 대부분 노년에 이 질병이 오는데요. 이천일 년 이월에 마흔세 살의 나이에 이 파킨슨 병을 앓게 된 한 개업의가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뜻을 품고 이제 개원한 지 일 년쯤 됐는데 이 파킨슨 병이 그에게 왔고 이천십사 년 더 이상 진료하기 어려워서 어, 문을 닫을 때까지 그는 투병하면서 어, 자신의 경험들을 어, 다양하게 적고 있습니다. 어, 이분이 이제 어, 낸 책 중에서 많은 분들이 읽게 돼서 어, 알려진 책이 있는데 그것을 기념해서 기념판을 만든 것을 어, 제가 받게 되었습니다. 어, 책 제목이 만일 내가 인생을 다시 시작한다 하면이라는 어, 조금 어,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제목입니다. 제가 여름에 여러분들에게 되게 읽을 책들을 소개해 드리는데 어, 이번 칠월과 팔월 여름에는 여러분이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도록 어, 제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분의 이제 그 자기 고백 또 자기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특별히 인간의 정신적인 부분들을 어, 이제 돌아보는 의사로서의 관점과 또 환자로서의 관점, 또 한 부모로서의 관점, 어, 여러 가지 관점들이 있는데요. 어, 이분 책 중에서 제가 기억나는 것은 이분이 이제 몸이 악화돼서 어, 가정을 떠나 또 병원을 떠나서 이제 홀로 좀 자연 속에 들어가서 머물게 됐는데요. 어, 저녁에 어, 화장실을 혼자 있는데 가는 것이 무척 어려운 때가 많았다고 합니다. 오늘 새벽 한 시에 어, 좀 화장실에 가야 하는데 어, 발이 잘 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마비가 먼저 왔기 때문에 왼발을 먼저 디디고 오른발이 따라가야 하는데 아, 걱정이 많이 됐습니다. 혼자 있으니까 도울 사람도 없고 어, 내가 그래도 체면 있는 사람인데 혼자 이걸 어떻게 실수할 수도 없고, 그래서 아주 어려움을 겪다가 화장실 문을 보던 눈을 거두어서 자기 발을 이렇게 가만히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움직일 수 있는 왼쪽 발을 한 발짝 떼고 오른발이 그 왼발을 따라가고, 신기하게 발이 움직여서 뭐 오 초 정도면 갈 수 있는 화장실을 오 분 동안 가게 되었습니다. 아주 천천히 느리게 한 걸음씩 한 발짝씩 걸어가면서 그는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책에 그때의 생각들이 이렇게 적습니다. 아, 한 발짝이구나. 어, 이분은 인생이 한 발짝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한 발짝 걸어가면, 한 발짝 걸어가면 어, 이제 내가 목적한 곳, 그곳에 가는 길이 열린다는 거죠. 그래서 책에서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내가 가려는 먼 곳을 쳐다보며 걷는 게 아니라 지금 있는 자리에서 내 발을 쳐다보고 일단 한 발짝을 떼는 것, 그것이 시작이고 또 끝이다. 그렇게 한 발짝 한 발짝 집중하다 보면 어느새 목적지에 도착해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되었다고 그렇게 기록합니다. 어떤 순간에도 삶을 포기하지 말고 용기를 내라는 그의 아주 울림이 있는 메시지가 아마 많은 사람이 그의 책을 읽고 위로를 받고 또 새롭게 한 발짝 뗄 수 있는 그런 용기를 주는 것 같습니다. 이분은 땀을 뻘뻘 흘리고 온몸이 땀에 젖은 채로 오 분 가까이 가서 화장실에 도착한 다음에 아주 만세를 불렀다고 합니다. 너무 기뻐서 만세를 부르고 내가 용기를 내기를 참 잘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다고 책에서 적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나 좀 건강하면 화장실에 가는데 이렇게 어렵게 가지는 않죠. 그저 어, 방에서 나와서 좀 걷거나 자기 방 옆에 있는 화장실을 이용하면 되는데, 그 가까운 곳도 오 분, 십 분을 걸려서 가야 하는 분들이 여전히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을 우리가 좀 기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어, 이 책을 어, 보면서 어, 그 여백에 쓸 곳이 없어서 늘 제 책상 옆에 다양한 종이가 있는데 어, 메모지, 색깔 있는 메모지에 노란색이었는데요. 꺼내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 세상에 당연한 것은 없다.
적은 다음에 제가 다시 어, 붉은색 펜으로 또 파란색 펜으로 보라색 펜으로 여러 번 쓴 다음에 어, 벽에다가 제가 메모를 쭉 붙여놓는 어, 곳이 있는데 어, 제가 작업하는 컴퓨터 옆에 벽이 온통 메모지입니다. 메모지를 붙여놨습니다. 한동안 어, 이 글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어젯밤에 화장실에 몇 초 사이에 잠깐 들어가서 어, 우리가 이를 본 것에 대해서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마흔세 세 젊은 나이에 병을 앓게 되고 어, 몸이 부자유하게 되고 오십 대부터 아주 치열하게 어, 일상적인 삶을 위해 살아온 어, 이 의사인 김해남 씨에게는 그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었다는 것을 아주 분명하게 책 곳곳에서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서 숨쉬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근데 제가 중환자실의 어떤 일로 입원해 있는 성도들을 심방하게 되면 중환자실에 있는 수십 명의 환자들이 대부분 혼자 숨쉬는 것을 쉬지 못하고 호흡기에 의지합니다. 신생아실 옆에 지나가면 신생아 중환자실은 더 인큐베이터 안에 마음 아픈 그러한 일들이 있는 것을 우리가 경험합니다. 우리는 지금 당연하게 누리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비가 와서 어, 여러분들이 어, 첫 번째 우리 예배 때에도 어, 오고 가실 때 어려웠고요. 또 오늘 보니까 비가 오면 확실히 어, 조금 적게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비가 오셔서 오시지 못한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불편하죠. 그러나 그 비가 오는 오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어, 새벽부터 그것을 담당한 목회자는 새벽에 일찍 나와서 우산 널 곳을 준비하고 또 여러분들 미끄러질까 봐 깔개를 꺼내어서 깔고 하는 일들을 새벽부터 합니다. 저 주일 새벽이면 아주 이른 새벽에 뭐 사실은 한밤중에 일어나서 어 마지막 설교 원고를 정리하는데요. 그러면서도 어 시간이 되면 계속 제가 창가에 가서 좀 점검해 봅니다. 담당한 목회자가 나와서 지금 준비해야 될 텐데 또 혹시 준비가 안 되면 뭐 제가 나오든지 또 어떻게 조처를 취해야 되니까 그런 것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이 지금 교회 문을 열고 또 예배실을 열고 잘 준비된 곳에서 찬양팀이 준비하고 함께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찬양팀을 만들기 위해서 어, 저희는 정말 오랫동안 준비했고 또 찬양팀 쓰는 장비들은 제가 젊은 시절에는 정말 손댈 수 없는 것들을 저희가 확보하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의 수고와 헌신과 땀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예배드리는 이 공간도 성광교회, 우리 앞세대, 우리 앞세대의 수고 헌신 위에 이 교회가 세워지고 우리가 이렇게 아름다운 공간에서 예배할 수 있게 된 거죠. 우리는 지금 선진국의 좋은 환경에서 살아갑니다. 이것은 우리의 부모 세대와 또 그 부모 세대들이 아주 오랫동안 고생하고 어려운 헌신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당연하게 누리는 것, 뭐 좋은 옷을 입고 좋은 것을 먹고 내가 하고 싶은 자유를 누리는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한 번 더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실까요? 이 세상에 당연한 것은 없습니다. 어, 내가 지금 살아가는데 어, 내가 원하는 것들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면 저는 그때부터 사람은 불행해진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불행해지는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이 세상에 내가 누리는 것들이 당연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 어, 그때가 저는 믿음이 움트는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믿음은 어떤 것인가요? 당연하게 누리는 것. 여기서 당연하다는 것은 여러분이 사전을 찾아보시면 일의 전후 사정, 앞뒤 사정을 놓고 볼 때 마땅히 그러한 것을 당연하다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들이, 내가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실제로 당연한 게 아니라는 것을 내가 알게 되었을 때, 그것을 인정하게 되었을 때, 그것을 말하기 시작할 때가 저는 믿음이 자라나는 때요, 믿음의 씨앗이 움터서 싹이 트고 줄기가 나는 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백 편은 아주 대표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던 감사의 찬양이고 감사의 시입니다. 그래서 감사시로 우리가 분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일 절은 그렇게 시작하죠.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이것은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께 찬송을 부르는 행위는 믿음 있어야 가능합니다. 믿음이 없는데 당연하게 온 땅이, 온 땅에 살아 움직이는 모든 생명 있는, 호흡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찬송을 부르며 나아갈 수 없습니다. 이 절은 그렇게 되어 있죠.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여호와 앞에 나아갈지어다. 예배는 여호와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이 우중에 비를 우리가 헤치고 교회까지 와서 여러분이 여호와께 나아가는데 이 시간 기쁨으로 나아가시나요? 여러분 입술과 마음과 영혼에 노래와 찬송이 머물러 있나요? 우리가 질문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어떤 것이 당연했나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기르시는 양과 같은 그러한 존재들입니다. 삼 절은 이렇게 되어 있죠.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분이시고 우리는 그의 소유이고 우리는 그의 백성이고 그의 기르시는 양이라고 아주 분명하게 고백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것이 너무 당연한 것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때에 따라 감사하도록 지금 우리가 지키고 있는 맥추절이나 아니면 가을에 추수절이 있지만 아마 감사를 당연히 여겨서 잘하지 못했던 것은 아닐까요? 성경은 곳곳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고 하나님의 특권을 누리는 것이 너무 당연해서 이스라엘 사람이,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했다고 책망하는 예언자들의 말을, 선지자들의 말을 우리는 구약 곳곳에서 보게 됩니다. 신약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오시, 오셔서 하신 일은 당연한 것을 누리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것이 당연하지 않다고 알려주신 일이었습니다. 당연한 것을 누린다고 생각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당연하기 때문에 마땅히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경배와 찬양과 노래와 감사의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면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는, 우리는 여기서 제외되어 있다고 생각하는 이방인들에게 구원의 문이 열릴 것이라고 분명하게 도전하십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누리는 것, 내가 지금 누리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 이것은 신앙적으로 보면, 영적으로 보면 이것은 큰 잘못이고 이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는 성경이 얘기하는 교만이라는 단어의 아주 기본적인 토대가 됩니다. 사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노래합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어, 저는 오늘 이 한 주간 동안 여러분이 감사절을 지내면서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또 예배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올 때마다 우리가 어떤 모임 때문에 예배하는 모임이 함께할 때, 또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여러 성도들이 함께하는 예배가 아니라 여러분이 삶의 예배를 홀로 드릴 때, 일하시든지 또 여러분이 혼자 계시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그때마다 감사함으로 성전에 들어가는 문을 여는 것처럼 그의 문을 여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사람은 내가 누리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닐 때 어떤 감정이 생기죠. 어떤 마음이 생깁니다.
내가 누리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닌데 내가 누려서 내가 정말 그 은혜에 보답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가? 이것을 지금 성경은 감사라고 규정한 것입니다. 내가 누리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면 우리는 마땅히 질문해야 합니다. 이것은 어디로부터 온 것인가? 이것은 누구로부터 온 것인가? 즉 누구에게 받은 것인가? 이 점을 우리가 질문해야 그것이 지혜로운 인생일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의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질문한 적이 있습니다. 너에게 있는 것 중에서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고린도 교인들은 자신들의 지식을 자랑했습니다. 지혜를 자랑했습니다. 자신들의 문화적인 식견을 자랑했습니다. 자신들의 부유함을 자랑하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문화적으로 또 유행에 따라 말하자면 패션이 세련된 그러한 도시에 살았기 때문에 자기들의 세련됨과 풍요함을 자랑했습니다. 근데 바울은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자랑하는 지혜도, 너희들이 자랑하는 부유함도, 너희들이 자랑하는 세련됨도, 너희들이 자랑하는 고상함도 누구에게 받은 것이냐? 그 출처가 내 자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리는, 당연하게 누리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요, 하늘로부터 오신 은혜요 사랑이라고 분명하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이, 우리가 당연하게 누리는 것들이, 받은 것들이 우리의 것이 아니라면 이 모든 것에 대해서 무엇인가 좀 보답하고 싶고 응답하고 싶은 마음을 갖는 것을 우리는 감사라고 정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감사를 정의하는 아주 그런 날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시편은 우리에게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라고 교훈합니다. 여러분이 예배할 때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감사함이 넘치는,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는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하면, 감사에 대한 여러 책자들을 보시면 사람의 몸 가운데, 또 사람의 마음 가운데, 또 인간의 뇌 가운데 여러 작용들이 일어납니다. 감사하는 사람들은 쉽게 말하자면 행복감을 느끼는 센스가 발달되어 있다 그러죠. 감사하면 아주 행복한 시간들, 행복한 순간들을 자주 갖습니다. 감사하면 기쁨도 자주 옵니다. 감사하면 사람이 여유 있고 너그러워집니다. 여러 달라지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오늘 우리가 나눈 말씀의 제목을 감사하며 살아갈 때 달라지는 것들이라고 붙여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또 주님의 명령대로 성경의 교훈대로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갈 때 내 안에 또 우리 안에 또 내 밖에 달라지는 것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지난주에 우리는 오늘의 나를 어떻게 바꿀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가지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미래에 대한 목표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우리의 미래가 오늘의 나를 바꿀 수 있다고 우리는 대답했습니다. 오늘 동일한 질문을 우리에게 한다면 과연 오늘의 나를 어떻게 바꿀 수 있는가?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내가 누리는 당연한 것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알고 보답하는 마음을 가질 때, 즉 감사할 때 우리의 삶이 바뀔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시편을 따라서 또 시편과는 달리 우리가 자주 읽는 신약의 서신서들은 이 감사에 대해서 어떤 표현을 하고 있나요? 여러분 잘 아는 에베소 오 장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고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고 쓰여 있습니다. 서신서는 범사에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도전합니다. 이때 말하는 범사에는 어떤 것인가 하면 모든 것에 대해서입니다. 모든 것, 모든 일, 모든 사람, 모든 상황, 내가 갖고 있는 모든 마음에 대해서, 모든 생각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그의 궁정에서 기쁨으로 노래하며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는 시편을 조금 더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러한 명령이 될 수 있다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에 대해서 감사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저는 감사의 기준에 대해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는 아주 좋은 일을 경험할 때 감사합니다. 우리는 특별한 일을 경험할 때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경험하지 못해서 너무 부러워하는 그런 일을 경험할 때 감사하게 됩니다. 말하자면 어떤 특별한 상황이 돼야 우리가 감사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감사의 기준을 바꾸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점을 성경은 곳곳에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좋은 일을 경험할 때, 특별한 일을 경험할 때, 다른 사람이 부러워하는 어떤 일이 있을 때 그때 감사하는 것은 사실은 신앙생활을 하지 않아도 또 신앙이 아주 성숙하지 않아도 누구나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라는 거죠. 정말로 중요한 것은 감사의 기준을 바꾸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한 주 동안 또 앞으로 여름이 계속되는 팔 주 가까운 시간 동안 해야 될 일은 여러분의 감사의 기준을 한번 바꾸어 보는 것입니다. 감사의 기준을 바꾸면 여러분이 감사할 때 여러분 주변에 달라지는 것들을 스스로 경험하시고 스스로 좀 정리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기준을 어떻게 바꿀 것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저는 바울의 고백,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디모데전서의 고백을 읽으면서 첫 번째 기준을 이렇게 바꿔야 되겠다 한번 적어보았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주께 우리가 감사하는 것은 나를 충성되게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바울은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를 했는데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를 충성되게 여겨주셨고 그에게 직분을 맡겨주셨기 때문입니다. 근데 실제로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나요? 십삼 절에 보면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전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비방하고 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내가 전에는 박해자요. 전에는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그리스도인을 박해하고 그들을 어렵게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내가 폭행자요. 때때로 폭행을 가해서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게 협박하고 또 그들을 어렵게 하는 일을 바울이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긍휼히 여기셨고 나를 충성되이 여기셔서 직분을 맡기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판단, 하나님의 그 맡겨주심이 은혜라고 생각을 했고 그것 때문에 바울은 감사한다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좋은 환경 혹은 어떤 좋은 일, 아주 특별한 일, 또 다른 사람이 부러울 만한 일을 우리가 당할 때 우리가 감사하는 것은 그것이 눈에 금방 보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믿음 안에서 어떻게 하면 믿음으로 달라진 삶을 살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할 때 중요한 것은 우리의 기준을 보이지 않는 것으로 좀 바꾸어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한 주 동안 또 앞으로 이어지는 칠 주간의 이 여름 동안에 보이지 않는 것에 하나씩 하나씩 감사하는 그런 삶을 사시면 좋겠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에 그렇게 감사할 때 감사하면 달라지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배우게 되고 경험하게 되고 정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저는 기준을 또 이렇게 한번 세워봤습니다. 감사의 기준을 내가 받은 것, 어떤 좋은 것이든 어떤 특별한 일이든 내가 받은 것이 있을 때 우리는 감사하는데 그 기준을 한번 바꾸어 보는 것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지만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시편이 말하는 의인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 은혜를 베푸는 사람입니다. 시편이 말하는 의인은 은혜를 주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받을 때 감사하게 되는데요. 보통의 사람은 내가 받는 것으로 감사하지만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 감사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려면 그 기준을 좀 바꾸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받은 것으로 감사하면 그 감사는 받은 것의 크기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사는 내가 받은 것의 크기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고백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받았기 때문에 감사하는 게 아니고 내가 베풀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내가 받았기 때문에 감사하는 게 아니고 내가 나눌 수 있어서, 내가 나의 소유를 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때 더 큰 감사의 기쁨과 보람을 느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어른으로 성장하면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리더의 역할을 할 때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받은 거에 대해서는 사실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예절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감사한다는 것은 내가 받았기 때문에 감사하는 게 아니고 내가 주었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것은 믿음의 성숙이 필요한 것입니다. 어린 아이일 때는 이걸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저는 믿음이란 내가 받았기 때문에 감사하는 아주 인간이 할 수 있는 기본적인 주고받음이 아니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베풀고 나눌 때 여러분이 그 은혜를 갚을 수 있기 때문에, 보답할 수 있기 때문에 감사하는 좀 어른스러움에 이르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 점을 여러분들이 마음 가운데 두시면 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했던 질문, 오늘의 나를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오늘의 우리가 나눌 수 있는 답은 진정한 감사를 하면, 진짜 감사를 하면 우리가 우리의 삶이 달라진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의 여름의 주제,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귀히 쓰실까요? 우리가 이렇게도 질문할 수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께서는 진정으로 감사하는 사람을 귀히 쓰십니다. 진짜로 감사하는 사람, 그저 내가 좋은 걸 받았기 때문에, 내가 좋은 걸 경험했기 때문에, 내가 이것을 축복이라고 인정할 수 있기 때문에 감사하는 사람이 아니고 다른 것, 보이지 않는 것에 내가 감사를 한다든지, 받는 것이 아니라 베푸는 것에 감사를 한다든지, 이런 가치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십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진정한 감사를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함으로 그 문을 여는, 감사함으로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